오늘 우리는 자원회수시설 입지선정위원회 의결 결과와 향후 추진 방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위해서 오 개 구청장님과 제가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간 추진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천삼십 년부터 생활 폐기물 직매립이 금지되면서 자원회수시설이 없는 광주에 해당 시설 건립이 필요해졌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폐기물 처리에 책임이 있는 자치구가 우리 시의 광역단위 자원회수시설 건립 추진을 요청하였고, 이에 우리 시는 입지선정위원회를 설치하여 입지선정 절차를 진행해 왔습니다. 어제 열린 제십사 차 입지선정위원회에 따르면 전문기관의 평가 결과 사업 추진 가능한 후보지는 한 곳이었습니다. 이에 입지선정위원회는 최종 후보지가
앉아주세요.
단일 후보지라는 점과 사회복지법인 시설을 한, 한 세대로, 어, 적용한 것에 대한 사회적 쟁점화가 지속될 수 있다는 점을 들어 평가 절차를 보류하고 재공모를 의결하였습니다. 이러한 입지선정위원회의 의결은 적정 후보지를 선정할 수 없는 상황이라는 것을 반증한 일이고, 이에 따라 우리 시와 오 개 자치구가 다음과 같이 협의하였음을 말씀드립니다. 첫째, 광역 자원회수시설 설치를 지속해 가겠습니다. 생활 폐기물 발생지 원칙에 따라 폐기물 처리의 책무는 자치구에 있지만은 우리 시의 지리적, 재정적, 사회적 여건을 고려해 광역화 추진으로 계속해 가겠습니다. 둘째, 선자치구 신청 후 시 추진 방식으로 추진하겠습니다. 그동안에는 개인과 법인, 자치구 등이 신청자가 되어 시에 직접 신청하는 방식이었지만 새롭게 시작될 공모 과정에서는 자치구가 주도적으로 후보지를 신청하고 그 신청 과정에 입지 분석이라든가 주민 의견 수렴 등을 진행해 가면서 추진하겠다는 말씀입니다. 셋째, 각 자치구는 적정 입지 후보지를 한 개소 이상 신청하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넷째, 최종 입지 신청 자치구에는 편익시설 설치비 육백억 이상, 특별지원금 오백억, 주민지원기금 연간 이십억 이상을 지원하고 그 외의 지역 자치구는 반입 수수료에 대한 가산금 십 퍼센트 이상을 내도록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시와 자치구는 앞으로도 자원회수시설이 적기에 안정적으로 건립될 수 있도록 오 개 구청장님과 오 개 구와 광주시가 함께해 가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질의가 있으신 기자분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마이크 좀.
네, 뉴시스죠.
뉴시스 유영건 기자입니다. 어쨌든 공모 방식은 다시 처음부터 오 개 구에 먼저 신청을 하고 후 시가 주도해서 이제 공사를 한다는 뜻인 것 같은데, 그 전에 세 개 입지 후보지에서 주민들 반발이 있었잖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 각 구에서는 어떤 역할을 했는지, 추후에 다시 어떤 자치구에서 후보지로 선정되더라도 이, 이 같은 반발은 계속 일어날 것 같은데 똑같은 상황 반복되진 않, 그런 우려는 없을까요?
우선 주민의 반대 여부를 떠나서 최종 세 군데 후보지에 대한 평가 결과 두 군데는 법적 조건이 갖춰지지 않았다고 선정해서 판단했고요. 한 군데에 대해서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어, 복지법인 시설을 한 세대로 적용한 것에 대한 사회적 쟁점이 형성되어 있다는 점 때문에 어, 적절치 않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 가지 사업을 하다 보면 찬성 반대 의견 늘 있게 되고 그 점에 대해서는 어, 늘 대화하고 귀 기울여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광주데일리 정경 기자입니다. 그럼 그 자원회수 시설이 들어서면 방금 말씀하신 천, 천백억 정도 규모가 이제 지원을 받게 될 텐데 그, 그 지원을 받는 경계선 안에 있는 사람들이 어쨌건 천백억 정도 이제 지원을 받는다고 하는데 그 경계선 바깥에 있는 주민들에 대한 반발도 이제 클 것 같은데요. 어제도 뭐 담양 같은 경우도 반발이 있었다고 한 것 같은데 그에 대한 뭐 바깥 경계선에 대한 지원책도 뭐 대비가 돼 있는지 궁금합니다.
우선은 자원회수시설, 즉 소각장 문제가 민비시설이겠다. 또 많은 어, 생활의 어떤 환경, 위해적 환경시설이다라는 전제하에 드리는 질문 같습니다. 새로 건립될 이 소각장 시설은 어, 적어도 현재까지 국내외적으로 현재 기술 상황이나 또 광주시에서 하려고 하는 이 어, 소각장은 우리가 상상하는 그런 식의 냄새 또 환경에 유해스럽지 않다라는 거에 전제되는 소각장입니다. 더 극단적으로 말하면 전혀 유해 요소가 없는 소각장이기 때문에 막연히 그런 유해 요소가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어, 반대하는 것이 어, 우려다, 너무 나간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질문 받겠습니다.
네. 씨비에스 조시현입니다. 그럼 기존의 세 개 업체는 향후 업체 선정 과정에 다시 제출할 수 있는지 그 여부 궁금합니다.
과장님 이야기하시렵니까?
안녕하십니까. 기후환경국장 정현민입니다. 지금 현재 기존에 좀 넓, 그 앞으로 문제가 될 수 있었던 부분들을 보완해서 다시 신청이 가능하도록 지금 입지선정위원회에서는 그렇게 의결하셨습니다.
네, 연합뉴스.
지금 결과적으로 일 년이든 이 년이든 좀 시간을 허비하게 됐다는 느낌은 좀 지울 수가 없긴 한데요. 이천십구 년에는 늦어도 완공을 해서 시험 가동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역순을 해보면 그때까지, 그러니까 주민 반발도 예상되고 있는 상황에서 그때까지 건립이 가능한지 그게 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이 과정이 이 협-, 협의였다 또는 이, 음, 불필요한 과정이었다라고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제일 차 공모일 때는 접수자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제이 차 공모자는, 공모 때는 일곱 군데가 접수했고 일곱 군데 중에 여러 조건을 살펴보니 최종 한 군데만 법적으로 가능했다. 그러나 그것도 조금 불안했다라는 그 불안정성을 가졌다. 이렇게, 에, 됐습니다. 결국 이제 사실상 삼 차 공모에 돌입할 건데, 그래서 저희들은 좀 더 삼 차 공모 때는 책임성을 더 높이기 위하여, 시간을 더 줄이기 위하여 자치구에서 신청을 하는 방식. 이 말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개인과 법인이 바로 시청으로, 시로, 어, 공모했을 때 시에서 여러 법적, 어, 절차를 따지는 그 시간을 자치구에서 좀 줄여주자라는 취지가 담겨 있는 겁니다. 그런 점에서 그동안 일 차, 이 차 때 전혀 없다가 일곱 군데 신청했던 그 진전이 있었던 것처럼 삼 차 신청은 또 여러 군데가 신청할 거라고 믿습니다. 다만 지금 이천삼십 년 직매립 금지 기간이 다가오고 있어서 마음은 급합니다마는 여전히 약 한 일 년 정도의 여유의 시간은 있는 것 같습니다. 역순에서 계산할 때 지금부터 잘 준비하면, 어, 충분히 이천삼십 년 법적 시한은 맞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청장님,
예, 전남저널의 임창훈 기자입니다. 그 건립 지역의 주민 반발을 줄이고 또 수용성을 높이고자 하고 상호 협력을 하고자 한다면은 좀 더 많은 인센티브를 제공하고자 할 의사는 없는지 시장님 한 말씀 해주시기 바랍니다.
인센티브에 대해서는 좀 구체적으로 설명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현재 그 저희가 이제 법적으로 그 건립 공사비에 따라서 이십 퍼센트를 주민 편의시설을 설치하도록 돼 있는데요. 지금 현재 공사 사업비 자체가 삼천이백사십억을 기준으로 해서 이십 퍼센트가 약 법적 지원금이 육백억 정도로 좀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은 입지 선정이 되고 나면 구체적인 사업 계획을 그 산출했었을 때 그 법적 지원금조차도 상향이 될 것으로 좀 추정이 되고 있고요. 거기에 따라서 특별히 저희 광주시만 오백억의 별도 지원금이 좀 지정이 되고, 지금 타 광역시 같은 경우도 이런 논란들이 많아서 그 타 지역의 타구의 반입 수수료 가산에 대해서 지금 법적으로 검토가 하기 때문에 실제 이천삼십 년 법적 지원금이나 주민 등 지원금은 지금 추정하고 있는 천백억보다 훨씬 더 높을 것으로 지금 저희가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런 말씀하신 부분들에 대해서는 저희가 향후 추진 과정과 또 타시도 또 환경과 논의해서 좀 더 그, 그, 예, 고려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것은 어째서 말하면 시장님 시장님 소관보다는 일차적으로 자치구 소관이 좀 우선적인 것 같은데 우리 자치구청 우리 청장님들 의견도 이렇게 적극적으로 좀 주민들이 바랄 만하면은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질문했던 것입니다.
우선 법적 지원금은 총사업비 이십 퍼센트를 해당 주민 편익시설로 지원해야 된다. 어, 이 점이 하나 있고, 두 번째로 광주시에서는 특별 교부금 형태로, 어, 첫 해에 이백억, 그리고, 어, 남은 기간 동안 삼백억을 해당 그 구에 지원한다. 그 다음에 따로 또 주민지원 기금을 연간 이십억 이상이 될 것 같습니다. 지원한다. 그리고 이제 해당 자치구가 아닌 다른 자치구, 가서 이제 다섯 군데 중에 한 군데가 자치구면 네 개의 자치구의 주민들은 반입 수수료를 현재는 십 퍼센트 더 가산하는데 인천구에서는 이십 퍼센트 가산하자라는 의견을 정부를 내놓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십 퍼센트보다 더 어쩌면 가산금이 올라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의견을 갖고 있습니다. 이 반입 수수료 가산금 십 퍼센트, 현행법 십 퍼센트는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구청장님.
네, 저 케이비에스 곽선정 기자인데요. 지금 일단은 어, 다섯 개 구와 다시 협의를 해서 재공모를 한다고 밝히셨는데 지금 사실 이번에 신청 안 하신 구도 있잖아요. 뭐 남구 같은 경우. 이제 그런 구에서도 다시 신청을 하실 계획이 있으신 건지, 그 구 입장에서는 어떤 조건이 좀 필요하다라고 보시는 건 사실 그 전에 구에서 좀 적극적으로 협력하지 않았다 이런 비판들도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구의 입장을 좀 듣고 싶습니다.
저기 아, 아까 말씀 주셨듯이 실은 이제 오 개구 전체 나누어서 이렇게 어, 소각장을 건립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광역별로 뭐 남구하고 동구를 묶든가 이렇게도 가능한 건데, 시에서 어, 전임 시장 시절에 이제 한, 한꺼번에 시에서 해줬으면 좋겠다는 구청장 협의회 요청을 받아가지고 추진해 왔었습니다. 근데 실은 이 과정 중에서 보면 이제 구는 쭉 빠져 있고 시에서 굉장히 어, 이걸 추진하면서 애로사항도 많아서 오늘 이렇게 함께 한 거는 오 개 구청장님들 함께 힘을 뜻을 모아서 우리가 반드시 해야 될, 풀어야 될 문제인데 서로 우리 지역 때문에 우리 지역은 안 돼, 우리 지역은 안 돼 이렇게 하다 보니까 결국 이천삼십 년도 못 해버리면 그건 큰 우리한테는 엄청난 광주시로서는 타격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 개 구가 어디 구로 가든 간에 적극적으로 좀 협력하자 해보자는 차원에서 오늘 이 자리가 만들어진 거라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구뿐만 아니라 오 개 구가 전체 같은 마음으로 동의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선 거고요. 이렇게 함께 한 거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반드시 우리가 해야 될 광주시의 큰 과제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오 개 구청장이 한 마음 한 뜻으로 이렇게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번에 이제 추진 과정에서 주체가 시가 되다 보니까 구는 너무 빠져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이제 뭐 생각도 하고 말씀들 하신 것 같은데요. 저는 전혀 그렇지 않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주민들하고 해당 주민들하고 두 차례나 이를테면 전체적으로 간담회도 했고요. 또 개별적으로도 이 문제에 대해서 어, 이 문제가 해결되기 위해서 노력을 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자리는 구청장들이 이를테면 자기 입으로 얘기하느냐 안 하느냐를 떠나서 이게 다 문서로서 명시되어 있는 게이기 때문에 똑같다라고 생각합니다. 시일 구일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같은 일이지. 그래서 시장님이 아까 말씀을 하셨지만 구청장들도 생각이 같다. 또 저 역시 남구청장이 뭐 방금 말씀 이제 여러분들께 이제 전해드린 것처럼 광산구가 결정된다라면 당연히 저는 광산구청장으로서 그 일을 해결하기 위해서 열심히 이제 노력할 거고요. 나머지 구청장들도 이미 서로 다 확인된 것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뭐 앞서 말씀드렸듯이 오늘 이 자리는 어, 그동안에 어, 시가 주도적으로 어, 시가 주체가 돼서 어, 개인이든 단체든 이렇게 접수를 받아서 사실은 어, 구에서 좀 더 더 주민 친화적으로 더 많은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기관이 바로 어, 구청인데 구가 이제 제외되고 시에서 이 부분을 이 추진하면서 있었던 문제점들도 많이 있었던 것 같고, 어, 결국엔, 어, 구에서 좀 더 더 주도적으로, 어, 이 소각장 쓰레기, 각 자치구의 쓰레기는 자치구 책임이거든요. 다만 이 추진 방식에 있어서 이걸 광역화해서 광역시에서 시장께서 가장 적절한 그 도시계획에 필요한 그 구에다가 이걸 주겠다, 설치하겠다, 이제 이런 취지인데요. 저는 이제 우리 언론인들 앞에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사실 오 년 전, 십 년 전에 이미 충남 아산, 경기 하남에는 이미 다 설치가 돼 있고, 지금은 전국적 명소로서 백만 명, 이백만 명이 지금 다니는 그런 친화적인, 매우, 어, 대기 환경 친화적인, 어, 자원순환 시설이 지금 되어 있거든요. 자원회수 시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안 좋은 이미지, 기존의 우리 서구 쓰레기 소각장과 같은 예전 기술력 때문에 있었던 그런 문제들을 우리가 좀 많이 갇혀 있다 보니까 사실 한 발짝 두 발짝 걸음떼기가 좀 어려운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굳이 우리 곽선정 기자님께서 구에서 지원사항 말씀하셨는데 실은 이 정도 지원사항이 굉장히 시에서도 좀 많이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됩니다만, 그 이전에 주민들이 이렇게 신청할 수 있게 좀 더 더 많은 견학의 기회, 좀 더 많은 정보를 좀 취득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을 좀 같이 하고, 이번 기회에 광주가 정말 포용의 도시고 광주가 어떤 민주의 최고의 도시다라는 것을 할 수 있게 대화와 타협의, 타협의 영광로 그런 기능들을 좀 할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이제 청장님들께서 다 말씀하셨고 또 시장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만 처음에 이제 시에서 출발을 할 때 이제 구가 좀 역할이 없도록 분위기가 되다 보니까 구에서 이런 부분도 나오고 그래서 하다 보니까 좀 문제점이 나오니까 이게 구청이 주도적으로 좀 역할을 하도록 이번에 보완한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어, 이런 시설들은 반드시 필수적으로 해야 할 시설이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같이 노력해서, 그리고 이번 오늘 바로 발표한 건 아니라 지난번 일요일 날도 일곱 시에 시장님께서 구청장님도 티타임을 가지면서 충분히 논의를 했고 오늘 또 이 발표문 가지고 한 시간 정도 같이 이렇게 논의해서 한 상황이기 때문에.
두 개 업체가 법적, 법적 요건 못 갖췄다고 하셨는데 좀 더 구체적으로.
지금 현재 서구, 서구는 일 등급, 이 등급지가 구십오 퍼센트 정도 포함이 된 사업지를 선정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현재 거기는 이제 신청은, 아니, 결정은 가능한데 지금 국토부에서 방침이 개발 제한구역 일 등급, 이 등급지는 가급적 지금 허용을 안 해주고 있기 때문에 국토부 심의를 굉장히 토-, 통과하기 어려울 거로 지금 판단이 되고요. 그다음에 북구 장등동 부지는 이제 개발 제한구역 삼 등급, 사 등급지가 맞는데 단지 부지 중간을 송전탑과 고압 철로가 지금 통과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것도 이설을 하면 됐지만 그, 그런 송전탑과 한전탑을 이설한다는 것 자체가 대체 부지를 확보를 해야 되고 또 거기에 또 다른 여러 가지 행정 절차가 좀 수반이 되고 공사비가 또 과다하게 산정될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저희가 목표로 하는 이천삼십 년까지 도저히 추진하기 어렵다는 좀 판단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그 두 군데는 그런 여러 가지 법적인 조건 또 이런 그 사업 추진 조건들을 고려해서 좀 사업 추진하기에 부적정 입지로 판단하셨습니다.
일단 오늘은 그동안에 개인과 법인 구에서 이렇게 접수를 하자라고 했는데, 에, 개인과 법인이 접수할 때 사전에 모니터링도 좀 하고 그럴 필요가 있어서 개인과 법인이 구를 통해서 또 구청에서 직접 그 해당 부지를 찾아서 적극적으로 시에 신청하자는 뜻입니다. 그래서 큰 원칙에서는 구에서 한 개소 이상 신청하도록 위해서 노력하자라는 것이고, 그러나 해당 구에 실질적으로 신청하고 싶어도 신청할 수 없는 지역 구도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것까지를 감안해서 큰 원칙에서는 구에서 한 곳씩 찾아보도록 노력하자, 이런 의지의 표현을 오늘 입장문에 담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